안녕하세요. 변의사 정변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흔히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당하는 당황스러운 사례 중에 무면허 의료행위에 한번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많은 선후배님들이 현직에 계시는 의료업에 종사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질문을 받고 좀 당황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듣긴 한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무면허 의료행위일 거예요. 의사가 의료행위를 하는 거는 당연히 무면허 의료행위가 아니겠죠? 하지만 의료인에 의한 의료행위라 하더라도 무면허 의료행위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 우리 의료법 제이십칠 조에 의해서 의료인이 아니, 아니면 누구든지 의료행위를 할 수 없으며 의료인도 면허된 것 이외의 의료행위를 할 수 없다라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다툼이 있긴 한데, 사실 어디까지가 의료행위인지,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의료행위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의사가 직접 해야 되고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의사의 감독하에 할 수 있고 어떤 행위는 의료기사에게 맡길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사실 일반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은 이 의료행위, 무면허 의료행위 금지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의료행위가 가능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한방의사만 할 수 있는, 한의사만 할 수 있게 되는 침구, 침구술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거는 무면허 의료행위에 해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실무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물리치료나 주사, 그리고 심전도 같은 일반적으로 별 의식 없이 의사가 아닌 간호조무사나 간호사에 의해서 행해지는 행위인 경우가 많아요. 요즘은 환자라든지 그 환자라고 부르기도 좀 어려울 것 같은, 일부 병원을 운영하다 보면 가끔 만날 수 있는 이런 표현이 적절하진 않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소위 말하는 진상 환자들의 경우 이런 걸 트집 잡아서 협박을 하는 경우도 꽤 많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 첫 번째 사례. 물리치료실에서 물리치료를 받던 환자가 의사에게, 의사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물리치료실에서 자기가 급하니까 빨리 해달라고 계속 재촉을 해요. 그 과정에서 간호조무사를 지적을 해서, 아니 이거, 어, 찜질팩만 붙여주면 되는데, 혹은 경피신경자극술하는 그 패드만 붙여주면 되는데 와서 붙여달라고 계속 종용을 한 다음에 치료를 받고 그 다음날 와서 원장님을 보고 간호조무사가 이거 붙였다. 이거 무면허 의료행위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시길 바랐느냐 라고 하면 답변을 하지 않고, 그러면 뭐 병원비를 환불해 주겠다라고 하면 그 정도로 끝날 사건이 아닌데요. 좀 알아보시고 이야기하시죠. 이런 식으로 협박 아닌 협박. 사실 협박 아닌 협박이 아니죠. 협박이죠. 심하면 공갈로도 해당할 수 있는 이런 일을 한다고 해요. 이런 경우에 대부분의 의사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그런 협박범의 어, 요구에 넘어가곤 해요. 자, 물리치료실에서 물리치료사가 해야 할 물리치료 행위의 일부를 간호조무사가 시행하였다. 이거는 분명히 의료법에 위반되는 무면허 의료행위라고 비춰질 여지가 많습니다. 사례 이. 심전도, 입원 환자에게 심전도 검사를 하는데 이 심전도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간호조무사 혹은 간호사가 심전도에 사용하는 전극들을 붙여서 심전도를 했다는 이유로 환자가 차라리 뭐 보건소에 신고를 했으면 <laughs> 그런가 보다라도 하겠는데, 이걸 가지고 그 원장에게 압력을 넣는 거예요. 일인실을 달라고 하다든지 뭐 병원비에 이득을 달라고 한다든지 무언의 압력을 넣는 경우, 사실 의료업에 오랫동안 종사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하셨겠죠. 자, 이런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하시는데, 사실 무면허 의료행위가 명백한 경우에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문제를 삼는 것 자체가 원장님들한테 결코 유리하지가 않아요. 심한 경우에는 어, 면허 정지나 아주 아주 심하다거나 상습적으로 이루어졌다 판단된 경우는 면허 취소에 해당되는 사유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게 상습적이다라고까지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보험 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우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케이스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사례 일처럼 원장님이라든지 의사, 의료인한테 어떤 보고가 갈 틈도 없이 환자가 직접 요구를 해서 그 자리에 있던 간호조무사 혹은 진료 보조 인력들이 자기 단독적인 독자적인 상황 판단으로 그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무면허 의료 행위를 한 거는 그 의료 행위를 한 직원의 문제이지 원장님의 문제는 아니에요. 원장님이 지시를 했다면 무면허 의료 행위의 공동 정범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그 사실 알고도 방, 알고도 묵인을 했다면 그건 무면허 의료 행위의 방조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판례에 의하면 무면허 의료 행위를 했는데 그 사실을 안 의사가 그 사실을 본인이 차트에다 기재를 한 거예요. 간호조무사가 예를 들어서 약을 무단으로 줬다. 그러니까 나중에 문제가 될까 무서우니까 본인이 그냥 그거를 차트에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무면허 의료행위의 방조에 해당한다라고 본 판례가 있어요. 이런 부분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환자를 진료할 목적으로 오더를 냈고 이 오더에 의해서 치료가 이루어졌는데 물리치료사에게 오더를 냈는데 그걸 간호조무사가 했다. 이거는 무면허 의료행위의 방조에도 해당되지 않을 거, 않, 않다라고 보여질 확률이 큽니다. 이런 경우라면 속수무책으로 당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강하게 이야기를 하십시오. 가능하면 이런 경우에 녹취를 하세요. 자, 녹취 증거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는 편인데 이런 경우 녹취하세요. 이런 경우에는 공갈로 처벌받을 수 있는 중죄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는 증거를 모아서 신고를 하시는 게 낫겠죠. 다만 그 경우에도 내 직원이 피해를 받는 부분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감수를 하셔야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다, 뭐 그 직원이 너무 오버해서 한 거지 한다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는 그건 원장님의 재량 사항이겠죠. 하지만 무조건 의-, 무면허 의료행위에 해당하고 원장님이 처벌받는 행-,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간호조무사에 의해서 심전도, 간호조무사에 의해서 심전도를 붙여서 이게 무면허 의료행위다라고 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자, 무면허 의료행위에 해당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coughs> 우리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어, 간호 어, 우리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간호조무사가 한 것이라 하더라도 의사의 관리감독 하에 이루어졌다면 그것은 위법하지 않다라고 본 판결이 있어요. 자, 의료행위는 의료인만이 할 수 있으면 원칙으로 하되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임상병리사, 방사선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치과기공사, 치과위생사의 면허를 가진 자가 의사 또는 치과의사의 지도하에 진료 또는 의학적 검사에 종사하는 행위는 허용된다 라고 했고, 이 의료기사 제도를 두고 그들에게 한정된 범위 내에서 의료행위 중 일부를 할 수 있도록 한 취지는 의료인만이 할 수 있도록 제한한 의료행위 중에서 그 행위로 인하여 사람의 신-, 생명, 신체 또는 공중위생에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적은 부분에 관하여 인체에 가해지는 특정 분야가 의료행위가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 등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획득하여 그 분야의 의료행위로 인한 인체의 반응을 확인하고 이상 유무를 판단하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인정되는 자에게 면허를 부여하도록 하고, 그 특정 분야의 의료행위를 의사의 지도하에 제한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허용되는 것이라 보아야 한다라고 했고요. 자, 임상병리사가 아닌 자가 환자에 대하여 심전도 검사하고 의료인 대표가 이에 대한 검사료를 청구하여 보험금을 받는 편취행위를 인정한 원심 판결에 대하여 의사의 의료행위 하나로 심전도 검사를 한 것 자체를 배제한 것은 아니므로 심전도 검사가 야간 당직 의사의 지도로 간호사들에 의해서 행해졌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쉽게 이야기해서 비록 임상병리사 등에 의해서 심전도 검사를 하여야 하지만 이것이 임상병리사가 아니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의사가 의료행위 하나로 심전도 검사를 행한 것 자체를 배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심전도 검사가 야간 당직 의사의 지도로 간호사들에 의해서 행하여졌는지 여부를 살펴봐야 된다. 즉 의사의 지시, 의사의 감독하에서 간호사가 시행한 것이라면 상관이 없다라는 의미죠. 반드시 임상병리사가 시행하여야만 그것이 적법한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의료행위 어디까지 도대체 내가 간호사에게 맡길 수, 어디까지 간호조무사에게 맡길 수 있고 하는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의료행위는 대부분 다 의사의 관리감독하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의사의 관리감독이 없었다면 그거는 무면허 의료행위에 해당하기가 쉬워요. 의사가 간호사에게 진료 행위를 실시할 개별적으로 지시하거나 위임한 적이 없으므로 간호사가 주도적으로 전반적 의료행위 실시 여부를 결정하고 간호사에 의한 의료행위 실시 과정에서 의사가 지시 관여하지 않은 경우에 무면허 의료행위에 해당한다. 알면서도 묵인하면 공동정범이 될 수 있고요. 모르고 일이 바, 발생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서류를 작성해 준다든지 오더를 추가로 넣는다든지 이런 행위를 하게 되면 이것은 무면허 행위에, 무면허 의료행위의 방조에 해당할 수도 있어요. 도대체 의료행위란 무엇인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의료행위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사람 몸에 하는 건 다 의료행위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그냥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판례는 의료행위나 의학적 전문 지식을 기초로 하는 경험과 기능으로 진찰, 검안, 처방, 투약 또는 외과적 시술을 행하, 행하여야 하는 질병 또는 질병 예방 또는 치료 행위 및 그 밖의 의료행위, 의료인이 행하지 않으면 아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의료인이 행하지 아니하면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 행위를 의미한다라고 굉장히 추상적으로 보고 있어요. 굉장히 추상적으로 보는 거라는 거는 별, 개별 개별 사건 사건을 하나하나 다 따져야 된다는 거예요. 법적 불안성, 불안정성이 높을 수밖에 없죠. 법적 불안정성이 높을 수밖에 없지만 어느 정도는 감수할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어느 정도는 감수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발생할 경우에는 일단은 내가 지시한 행위가 아니거나 내가 방조, 묵인한 행위가 아니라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경우에는 형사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경우에 부당 청구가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사기로까지 인정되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부당 청구가 인정된다 하더라도 그 행위 자체, 그 하나, 물리치료 그 한 사람에게 그날 했던 그 물리치료 정도라든지 그날 밤에 시행됐던 그 한 개의 심전도 정도의 부당 청, 그 행위에 해당하는 그 진료비 정도만 부당 청구에 해당할 뿐이지 전체가 다 부당 청구에 해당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의사의 관리 감독 하에 이루어진 것이라면 설사 간호사가 한 행위라도 임상병리사가 했어야 돼, 혹은 물리치료사가 했어야 돼, 혹은 방사선사가 했어야 될 행위를 할지라도 그 의사의 관리 감독하에서 이루어졌다면 그것이 반드시 불법인 것은 아닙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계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 무면허 의료 행위에 해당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소위 말하는 진상 환자, 뭐 병파라치라고도 부르는 것 같던데요. 혹은 이런 경우에도 이런 내용들을 머릿속에 숙지를 하시고 그 환자나 환자 보호자를 상대하거나 혹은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병원은 기본적으로 모두 다 병원장의 책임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민사 책임과 형사 책임 엄격하게 분리되고 행정 책임은 또 다릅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환자를 진료하실 때 이런 부분을 유의해서 진료를 하시고요. 그리고 문제가 혹여 생긴다 하더라도 너무 불리하다든지 너무 안 좋은 상황만 염두를 해서 합의를 하거나 조정을 하시지는 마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변의사 정변이었습니다. 여기, 여기 있는 구독하기 그리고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